오늘도 이렇게 라이딩 하시는 분을 또 보게 되는군요. 늘 이제 주말 정도 되면은 이렇게 라이딩 하시는 분 계시는데, 어, 이 직선도로에 있을 경우는 관계없는데 이렇게 꾸불꾸불할 경우는 도저히 추월할 방법이 없어요. 한 일곱, 여덟 명씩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가면은 방법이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도 많이 겪으셨겠지만 이걸 어떻게 추월합니까? 여러분 같은 경우는 추월을 하실까요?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 추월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할 수가 없어요. 어? 한쪽을 비켜줄 생각을 않고 제일 마지막에 가시는 분이 저렇게 가운데로 타고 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이분들은 지금 알고 있어요. 제가 지금 뒤쫓아오고 있다는 것을. 근데 방법 바짝 붙을 수도 없고 그냥 추월을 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제가 그냥 추월을 시도하려고 하는데 앞에 코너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추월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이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뒤쫓아갈 수밖에 없죠. 이런 위험한 상황을 봐요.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차가 왼쪽에서 오고 있고 이렇게 거의 뭐 다 차선을 점검하고 가고 있잖아요. 저걸 어떻게 추월합니까? 여러분 같으면 추월하시겠습니까? 이걸 도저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이런 것은, 이런 경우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 아무리 자전거 빨리 간다고 해도 뒤에는 차가 밀리고 있는데 추월할 수 있습니까? 이게? 계속 이분들이 뭐 시속 몇십 킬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고 나면 큰일 나는 거죠. 계속 앞으로 막고 있고 있는 상태에서 방법이 없더라고요. 저도 이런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제가 올린 영상이. 에? 여러분도 보시겠지만 이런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응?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시겠지만 저는 이런 것이 정말로 사라져야 된다고 봐요. 저 뭐 완전히 차선을 막고 가잖아요. 뒤에 차선을 밀리고 있고. 어? 내가 좀 영상을 좀 빨리 돌리고 있는데 이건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감당이 안 되는 방법이죠. 보세요. 이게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지 여러분 보시면 중앙선 침범하면서 보세요. 가고 있는 모습을. 이걸 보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뒤는 차들이 밀리고 있고 제가 빨리 갈 수도 없고. 어? 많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런 문화가 빨리 사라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가 이제 뒤에 천천히 쫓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다 라는 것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립니다. 계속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쫓아갈 수밖에. 뒤는 차들은 계속 밀려 있고 뭐 방법이 없어요. 보세요. 어떻게 갑니까 제가. 여기서 여러분과 갈 수 있는 용기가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몇 분 정도가 있는 상태에서 추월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추월하다는 대형사고를 합니다. 정말로. 응? 예? 아, 뭐 중앙선 침범을 하다 빨리 가면 되지, 차 안 올 때 가면 되지 않느냐. 이게 될 말입니까? 말도 안 되죠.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